난 최고의 탐정, 난 최고의 탐정, 난 최고의 탐정. 수인마을에서 탐정케이 영탐정케이 탐정케이 영탐정 탐정케이 영탐정케이 탐정케이 영탐정 탐정케이 영탐정케이 탐정케이 영탐정 탐정케이 영탐정케이 탐정케이 영탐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자, 배우들 다들 나오시죠. 네. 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저희 뮤지컬 탐정 케이가요. 어, 아, 무려 이제 삼 개월의 대장정의 막을 바로 지금 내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찾아와 주신 그 마지막까지 저희를 지켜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그리고 음, 이제 저희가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휴. 네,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찰칵찰칵 소리가 나니까 지금 고백하는 것 같고 막 그런데, 어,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씩 어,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형 긴장하지 마. 울지 말고.
아니 아니 이게 아, 오늘 이게, 이게 뭐가 많네.
예, 저는 예, 제이 역할의 강인대라고 합니다. 아, 삼 개월 동안 진짜 재밌게 준비했고요. 아, 이게 막공이 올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왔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돼서 아, 잘 마치게 돼서 너무 여러분들께도 감사하고 예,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들 같이 너무 하, 빡세게 어, 아, 빡세게란 말 써도 되나? 정말 힘들게 연습을 했는데요. 어, 여기까지 와 같이 오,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우리 배우들 같이 덕인 것 같아서 너무 좋고, 특히 우리 제 트리플 우리 제이들 당연히 경복이 형 특히 너무 감사하다고 말하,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도 너무 고생 많은데 다 너무 고생 많, 많으셨는데 특히 또 상주했던 우리 어, 또 서연이랑 경아 특히 섭섭해하지 마. 어, 특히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 대표님 진짜 고생 많이 하셨는데 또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 진짜 찐막으로 오성이 형 진짜 어, 거의 뭐 배우들 사이에서 대장처럼 저희 잘 이끌어줬는데 특히 또 오성이한테 너무 감사하고,
야, 여기, 여기서 형이라 그러면 <laughs> 제이가
한참 동생으로 보이지 않나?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앞에 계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아인 누나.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샤론 역의 정아인입니다. 네, 와. 어, 일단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와 함께했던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대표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학, 또 <laughs> 왜 웃죠?
내 이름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뒤에서 적어놨던 거 그대로 얘기하는
내 이름 모르.
아니야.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함께 해주신 또 뭐 선배님들과 네 <laughs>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하린이랑 도경 언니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네, 마지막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윤하영.
네.
예, 푸욱 역을 했었던 김윤하입니다. 뭐 앞에서 이제 인대형도 그렇고 이제 아인이도 그렇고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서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아, 언제나 이제 저희 직업 특성상 마지막이 있고 헤어짐이 있는데 좀 적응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끼리 열심히 잘 헤쳐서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고, 제가 이제 푸욱들 중에 가장 늙은 푸욱이라 저를 믿고 잘 따라준 이제 찰리도 그렇고 우리 원종이도 그렇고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 파트너들 아인이를 비롯해서 도경이 그리고 하린이 모두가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참 가족처럼 잘 대해주셔서 제가 여기서 참 편하게 놀다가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삼 개월 동안 일하면서 한 번도 일하러 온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관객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마지막을 이제 마무리해줄 오성형에게.
네. 안녕하세요. 어, 탐정케이에서 케이 역을 맡은 배우 권오성이라고 합니다. 네.
어, 음, 개인적으로는 탐정 케이가 이제 두 번째 시즌이고 제가 두 번째 K를 맡게 되었는데 어, 개인적으로 참 욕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욕심도 많았고 아쉬움도 또 많았고요. 그래서 매회 첫 공처럼 막공처럼 그래서 아, 공연이 끝을 내더라도 아, 후회 없이 하자라고 했는데 와, 오늘은 무대를 밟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모두 아쉬움이었어가지고 아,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는데라는 아쉬움이 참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또 K를 그리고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 무대를 항상 찾아주시고 그리고 저를 K로 살게 해주신 우리 관객분들 그리고 저희 대표님, 연출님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두 모두의 응원에 힘입어서 하루도 하루도 행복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돼서 음, 너무너무 너무너무 또 영광스럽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응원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올 한 해에는 하시고 싶은 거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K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기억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뭐야, 이겼어? 어, 뭐야, 어, 어서.